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기기를 찾고 있다면 아이패드 프로 13 M4가 정답입니다. 13인치 화면인데도 얇고 가벼워 집 안 어디서든 들고 다니기 편리합니다. OLED 디스플레이 덕분에 영상과 사진 편집 몰입감이 뛰어나고 애플 펜슬과 매직 키보드를 연결하면 글쓰기, 문서, 그림 작업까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. 파일 용량이 큰 영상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처리됩니다. 스피커 성능이 뛰어나 영화나 음악 감상 몰입도가 높고 Face ID, 잠금 해제로 사용 흐름이 끊기지 않습니다. 거실, 침실, 주방 어디서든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외출 시에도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성이 좋고 작업 효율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. 공식 판매처에서 구매하면 쿠팡카드 할인 10% 적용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